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응암노인복지관의 미소지기 이원경 사회복지사입니다. 네, 오늘 제가 이 자리에 나온 이유는요, 우리 어르신들께 프로그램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어떤 프로그램이냐 하면 바로 저희 복지관에서 어르신 아카데미 사업으로 DIY 만들기 프로그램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DIY 만들기 프로그램은 무엇이냐고 하면 자세한 설명은 여기 밑에 자막으로 나가고 있을 거고요. 쉽게 얘기하면 집에서 손으로 직접 만드는 작업을 지칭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 DIY 만들기 프로그램의 첫 번째 시간에는 바로 요 캘리그라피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이 캘리그라피가 또 무엇이냐고 하면 또 자세한 설명은 여기도 자막으로 나가고 있을 거고요. 캘리그라피를 쉽게 얘기하면 손으로 그린 그림 문자라는 뜻이고요. 어르신들이 글씨체를 배워보고 직접 그 글씨체로 그림처럼 한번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캘리그라피 시간에 앞서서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거는 캘리그라피를 배울 때 쓰기 위한 책이고요. 네, 요거는 캘리그라피용 붓펜, 그리고 요거는 연습 노트입니다. 네, 시중에서 다 구할 수 있는 물품들이고요. 비싸지 않기 때문에 우리 어르신들이 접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같이 요 캘리그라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캘리그라피 책을 보면 일단은 캘리그라피가 어떤 것이고 캘리그라피를 할 때 어떤 펜으로 사용하면 좋은지 여러 가지 펜에 대한 정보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연습할 수 있는지, 그리고 나중에 캘리그라피를 배우고 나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등등 그런 방법들이 적혀 있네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같이 캘리그라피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펜들 중에서 저희는 요 붓펜을 가지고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 붓펜으로 쓸 수 있는 캘리그라피 글씨체네요. 그러면 저와 같이 한번 따라서 연습을 해보도록 할까요? 오늘도 수고했어 토닥토닥이라는 문장이 있네요. 그러면 저와 함께 한번 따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써봤는데 어떤가요? 좀 비슷한가요? 이렇게 첫 번째 캘리그라피를 한번 써봤고요. 생각보다 되게 어렵네요. 두 번째도 한번 써볼까요? 두 번째 문장은 언제나 널 보면 힘이 나라는 문장이네요. 네, 저 똑같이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이번 것도 한번 써봤는데 되게 좀 비슷하게 잘 썼나요? 이제 어르신들이 집에서 책을 보면서 한번 글씨체를 따라해보고 배운 글씨체를 가지고 나를 위해 편지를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캘리그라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붓펜을 이용한 걸 위주로 오늘 보여드렸는데 굉장히 다양한 내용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꼭 붓펜이 아니고 일반 볼펜이나 사인펜 이런 것들로도 연습할 수 있는 내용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집에서 한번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에서 배워보실 수 있는 DIY 만들기 프로그램 첫 번째 시간 캘리그라피에 대해서 배워보았고요. 집에서 가만히 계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취미생활로 한 번씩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와 같이 이렇게 DIY 만들기 첫 번째 시간 캘리그라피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저도 처음 배우는 시간이라 생각만큼 쉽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요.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직접 한 번씩 집에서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서 나중에는 멋진 캘리그라피를 그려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